전시장 가동률이 포화 상태에 다다른 인천 송도 컨벤시아 증설 계획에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APEC 등 앞으로 국제 행사가 더 많아질 것으로 보여 대책이 시급합니다. 김대희 기자입니다.
문을 연 지 17년 된 송도 컨벤시아, 국제회의와 국내외 전시행사 등 인천 마이스 산업을 이끌고 있습니다. 1,000여 건 넘는 회의와 전시회 등을 통해 지난해 100만 관광객을 웃돌며 첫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ADB 연차 총회 등 그런 많은 사업들을 유치하고 노력했고 기획 전시를 통해서 많은 외국인 유치 행사들을 진행한 결과가 된 것 같습니다.
올해도 아트쇼 등 100건 넘는 전시행사뿐 아니라 오는 7월부터 치러질 APEC 연계회의 준비로 분주해졌습니다. 문제는 전시장 가동률. 57%였던 지난해 가동률이 점점 높아져 2027년쯤엔 66%를 웃돌 것으로 보여 사실상 포화 상태에 이릅니다. 대형 박람회 등을 마친 뒤 다음 행사를 열려면 무대 등 설치 준비 기간이 필요해 60%를 넘길 경우 추가 공간은 필수입니다. 일산 킨텍스에 비해 9분의 1 정도에 불과하고 벡스코보다도 3분의 1 규모여서 증설은 시급합니다. 인천경제청이 지상 주차장터를 활용해 3단계 확장을 추진 중이지만 2023년부터 용역심의위원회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예상 가동률과 재정 여건 등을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최소 3만 제곱미터 이상 전시장을 갖춰야 한다는 학계와 서너 개 호를 추가 조성해야 한다는 인천연구원 등 전문가 그룹 분석은 다릅니다. 경제청은 일단 가동률과 재원 등을 촘촘히 설계해 올 하반기 내 심의를 받겠다는 입장. 타당성 검토부터 공사기간 등 5년 이상 소요되는 만큼 서둘러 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OBS 뉴스 김대희입니다.